안녕하세요. 지인입니다. 아, 제가 한 40분 열심히 녹화를 했거든요. 날라갔어요. 그래서 원래는 그 전에 뭐 Indeed나 다른 병원 사이트에서 job을 같이 보는 법을 열심히 40분 동안 녹화를 했거든요. 근데 날라가면서 제가 주제를 바꿨어요. <laughs> 아, 지난주에도 그걸 녹화했었거든요. 근데 그게 잘 되지 않아서 이번 주에 다시 녹화했는데 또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럴 때 저의 전략은 안 되는 건 일단 넘기자. <laughs> 그래서 녹화의 문제가 있지만 이번에는 그럼 다른 걸로 해보자. 그래서 다른 주제, 오늘의 주제는 OTC의 모든 것입니다. OTC는 over the counter죠. 그래서 병원에 가지 않더라도 여기 약국 되게 많아요. 뭐 CVS, 그 다음에 Walgreens 뭐 이런 데도 있는데 그런 데 가시면 처방전 없이 살 수 있는 약을 의미해요. 그래서 그거를 여기서 OTC라 그러는데 그러다 여기는 의료비 때문에 OTC를 굉장히 그 본인이 알아서 사 드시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와, 나는 집에서 이거 먹었다. 나 이거 먹었었는데 나한테 다시 이거 처방해 줄 수 있냐 이렇게 물어보는데 제가 처음에 미국 왔을 때 내가 그 성분명은 말하면 알겠어. 근데 당신이 말하는 게 뭔지 난 잘 모르겠네. 이게 되게 많았어요. <laughs> 알고 보니 그 약이 그 약이야. 그 약이 그 약인데 그분이 생각하실 때는 내가 너무 unprofessional 하게 느껴지셨나 봐요. 네, 제가 nursing home에 있을 때. 왜냐면 계속 뭘 얘기하는데 난 도저히 그게 뭔지를 모르겠거든요. 그래서 감도 못 잡았던 적이 있는데 알고 보니까 그 약이 그 약이었던 게 있었어요. 그래서 오시면 이렇게 뭐 병원에 있는 환자들이나 nursing home에 있는 환자들이랑 이야기를 하다 보면 헷갈리실 수 있는 분이, 뭐 헷갈리실 수 있는 게 있어서 제가 이번에 OTC를 좀 가져와 봤어요. 자, OTC 중에서 가장 많이 듣는 건 Pepcid예요. Pepcid. 자, 여기서 Pepcid. 이 Pepcid는 이게 뭐냐면 파모티딘이에요. Antacid. 제산제라고 부르는 걸 antacid라 그러잖아요. 그 중에 뭐 파모티딘, cimetidine, 오메프라졸 뭐 이렇게 막 되게 많잖아요. 그래서 여기 보면 이게 바로 Pepcid, 이게 파모티딘입니다. 이거를 그냥 Pepcid라고 해요. 그래서 병원에서 이거를 타블렛으로 줄 때도 있고 IV로 줄 때도 IV 줄 때도 파모티딘이라 그러면 잘 못 알아듣고요. 이거 antacid의 일종인데 Pepcid이야라 그러면 이해를 되게 잘하세요. 왜냐하면 약국에 가면 흔히 보니까 이런 게 있는 거고요. 그리고 여기 보면 오메프라졸. 오메프라졸 가장 많은 이름은 그냥 오메프라졸이기도 한데 Prilosec이나 Nexium이에요. 자, Nexium. Nexium이라는 이름을 잊을 수가 없어요. 왜냐면 이게 저를 그렇게 애를 먹었던 이름이에요. 나한테 오메프라졸이라고 이야기를 해줬으면 나는 정말 잘 알아먹었을 텐데, <laughs> 나는 정말 잘 알아먹었을 텐데 공교롭게도 오메프라졸이라고 이야기하지 않고 넥시움이라고 그분이 저한테 얼마나 많이 얘기했는지 몰라요. 넥시움, 넥시움 그랬는데 도대체 그 넥시움이 뭔지 알 수가 있어야지. 알고 보니 이게 이거는 오스메프라졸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게 antacid인 걸 내가 몰랐구나. 그때 하나 또 배웠어. 근데 그땐 정말 당황스러웠어요. 잘 몰랐기 때문에. 그리고 그래서 보면 가셔서도 보시면 이 월그린이나 CVS에서 가면 정말 많은 브랜드와 정말 다양한 용량, 뭐 maximum strength 뭐 이러면서 막 이렇게 나오고요. 타이레놀도 뭐 strength를 달라고 계속 그렇게 얘기하시는 분이 있어요. 그렇게 이야기하면 이제 대부분 뭐 325, 500, 650 그런데 strength를 이야기할 때는 500이나 650을 이야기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 약별로 되게 다양하다. 이게 이름이 같아도 용량도 뭐 strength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다르다라는 거 그렇게 있고요. 그리고 또 많이 보시게 되는 것 중에 하나가 이 펩토예요. 펩토비스몰. 펩토비스몰 이게 마시는 걸 liquid도 있고요. 그 다음에 타블렛도 있고 chewable도 있어요. 근데 이거 대부분 되게 nauseous 그 오심이 있을 때 아니면 뭐 뭐지 토하거나 아니면 어떨 땐 이거는 그 설사 있을 때도 이걸 먹기도 하더라고요. 웬만한 장 트러블에는 이 펩토를 많이 먹어요. 펩토를 많이 먹으면서 그러면서 우리가 텀스라는 걸 또 볼 수 있어요. 텀스는 뭔가 나 텀스 먹었는데 나 텀스로 그 뭐지 뭐 아침 먹기 전에 텀스 먹었어. 아니면은 뭐 여러 가지 이야기 계속 합니다. 그렇게 이야기해주면 그게 뭐냐라고 물어보면 텀스도 antacid 종류예요. 텀스도 이렇게 antacid 종류라서 씹어먹는, 대부분 씹어먹는 게 훨씬 많아요. 텀스는. 그래서 뭐 텀스, 펩시드, 그 다음에 넥시움, 그 다음에 프로 이름 뭐였더라? 여기 프릴로섹 이런 것들 전부 다 뭐다? Antacid 종류다. 근데 그것도 용량별로 strength가 있고 그냥 일반이 있고 그렇다라는 거죠. 그렇게 됐고, 그리고 자 넥시움, 오메프라졸 봤으니까 펩토까지 봤고요. 그리고 나면 이거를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어요. NyQuil.
DayQuil, NyQuil 이렇게 부르는 게 있어요. 그래서 이 DayQuil, NyQuil은 대부분 뭐 때문에 먹냐면 감기 있을 때 먹어요. 우리 그 종합 감기약처럼. DayQuil, NyQuil 이게 그 우리 그 뭐지? 타이레놀도 이런 식으로 나오는 게 있어요. 그래서 약국에 들어가시면 5만 종류의 약들 안에 되게 이렇게 기운이 눌리는 걸 <laughs> 아실 수 있어요. 왜냐하면 도대체 이게 뭐니? DayQuil, NyQuil도 종류가 되게 브랜드별로 다르고 용량별로 다르고 막 이러기 때문에 이렇게 자세히 보면 타이레놀이 들어간 용량도 다르고 그 다음에 각각 antihistamine이 들어간 용량도 달라요. 근데 특별히 NyQuil은 밤에 먹는 그런 감기약들은 무조건 졸려요. 그래서 너무 잠이 안 오면 이거를 먹고 자기도 했어요. 근데 이게 다음날 아침까지도 굉장히 사람을 groggy하게 한다 그러죠. 졸리게 하는 게 있어서 제가 그 다음부터 먹지 않았어요. 그래서 DayQuil, NyQuil 이렇게 이야기하면 이거는 감기약이다. 이렇게 이야기 이제 이해 생각하시면 되고요. 되게 많죠, 종류. 정말 제가 이거를 CVS에 가서 찍어볼까 하다가 CVS에서 못 나올 것 같았어요. 너무 많아서. <laughs> 그래서 그렇게 하지 않고 이렇게 보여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또 많이 보시게 되는 건 lidocaine patch입니다. 우리 그 뭐죠? 어디 아프면 파스 붙여달라 그러죠. 파스. 그 파스가 여기에선 lidocaine patch예요. 여기서 보면 뭐 크림도 있어요. 크림도 있지만 대부분은 lidocaine patch 이런 식으로 lidocaine patch 뭐 5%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거 한번 볼까요? Lidocaine patch. 보이시죠? 그래서 lidocaine patch가 여긴 또 퍼센트도 <laughs> 다른 게 있어요. 뭐 4%가 있고 5%도 있고, 그리고 병원에서 스테로이드 크림도 팔아요. 뭐 간지러울 때 바르도록. 그래서 그 스테로이드 크림도 뭐 2%, 뭐 3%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그렇게 해서 팔기도 하거든요. <laughs> 이 맥북은 뭐를 하라는 게 되게 많네요. 이거를 끌게요. <laughs> 그리고 이렇게 lidocaine patch가 보통 우리가 말하는 파스로 쓰인다는 거. 그러면 연고도 있겠죠. 연고. 연고 중에서 이 bacitracin 연고가 항생제 연고로 많이 쓰여요. 그래서 뭐 내가 어디에 뭐 까졌다든지 이렇게 막 oozing이 나오거나 이렇게 pus like purulent한 그런 drainage가 있어서 이건 반드시 연고가 필요하다라고 했을 때 bacitracin 연고를 많이 써요. 그리고 그 다음에 가서 많이 볼 수 있는 건 이거요. Neosporin. Neosporin도 마찬가지로 antibiotic ointment예요. 그래서 이거에는 뭐가 들어있냐?
아, 이렇게 가면 뭐 이렇게 드레싱하는 것들도 이렇게 쭉 나와요. 어떤 걸로 씻고 어떤 걸로 씻고 어떤 걸로 바르고 그 다음에 Band-Aid로 감싸세요. 뭐 이런 식으로. 그래서 Neosporin 연고도 있고 그 다음에 가면 Neosporin 뭐 이렇게 스틱 같은 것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는 OTC의 천국이다, 미국은. 그래서 가서 이제 확실히 좀 의료 쪽으로 병원에 가면 의료비가 너무 많이 나오니까 자가로 치료할 수 있게 하는 것 같아요. 자가로. 자기네가 먼저 하게끔. 그래서 이런 것들이 많이 발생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bacitracin, Neosporin 이거는 항생제 연고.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이거 대일밴드, 대일밴드 뭐라 그래? <laughs> 대일밴드. 대일밴드 여기서도 그냥 Band-Aid예요. Band-Aid. 그래서 Band-Aid도 종류가 되게 많지만 그냥 Band-Aid 달라 그러면 그냥 뭐지? 다 알아들어요. 그래서 Band-Aid도 뭐 assorted 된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완전히 waterproof 된 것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CVS나 Walgreens 같은 데 가서 보시면 정말로 종류가 많다는 걸 알 수 있고요. 그러면 이거는 뭐라 그러냐? Gauze, 이게 roll gauze나요? Gauze roll이라 그래요. 여기 보면 그 뭐 roll gauze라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쉽게 말하는 붕대, 붕대를 roll gauze라 그러죠. 아니면 gauze roll라고 하던지. 그 다음에 근데 이거를 병원에서는 뭐라고 부르냐? Kerlix라고 불러요. Kerlix. 그래서 Kerlix라고 부르는 게 바로 roll gauze예요. 그래서 여러 가지 이름으로 부르는데 아, 갑자기 붕대가 필요해. 붕대. 근데 이 붕대는 cotton roll gauze잖아요. 그러면 나는 약간 압박붕대가 필요해. 압박붕대. 압박붕대가 필요하다. 그럼 뭐라 그럴까요? Ace bandage. 신기하죠? Elastic bandage 아니면 ACE bandage. 제가 아까부터 녹화를 계속했잖아요. 1차 실패해서 40분 떠들고 지금 또 하고 있잖아요. 목이 아파요. <laughs> 아, 참. 아, 주인이 잘 할 줄 몰라서 제 목이 고생이네요. 그래서 이 elastic bandage 이게 있다는 거예요. 이 elastic bandage를 ACE bandage라고도 많이 해요. 그래서 제일 많이 병원에서 보는 건 이렇게 생긴 거예요. 그렇게 해서 여기에 집게 이렇게 이렇게 달린 거. 요거를 제일 많이 하고 이런 경우에는 뭐 압박붕대 이렇게 swelling이 심하신 분들, 그런 분들 oozing이 심해가지고 여기 보면 막 그 부종이 이제 너무나 heart failure 있으신 분들 결과적으로는 부종까지 생기면서 나중에 거기에 당뇨까지 겹치면서 nursing home에 가면 다리나 foot 관리 안 되는 분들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그럴 때 이런 것들, ACE bandage 이런 거 거기 supplement에 가서 찾을 때 어딨냐고 물어볼 때 이런 용어를 좀 아시면 좋고요. 그리고 아, 그러면 이 붕대 말고 거즈는 거즈라 그래요. 거즈는 거즈라 그러고 2x2, 4x4 똑같이 얘기해요. Abdominal pad가 있어요. Abdominal pad 이렇게 생긴 거. 우리 그 폭신폭신하게 생겨가지고 넓은데 이렇게 붙일 때 쓰는 거 있잖아요. 그거를 그 패드를 abdominal pad라 그래요. Abdominal pad. 그래서 이거는 거즈, abdominal pad, 그 다음에 그 우리가 roll gauze라고 말하는 Kerlix, 그리고 나서 필요하면 ACE bandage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테이프는 테이프라 그래요. 테이프는 테이프라 그러고 그 다음에 쓰실 때는 이렇게 abdominal pad 그냥 약어로 ABD pad라고 해가지고 씁니다. 이렇게 쓰고요. 그리고 이거 아세요? 이거? 저 이거 몰라가지고 자꾸 환자가 Cepacol 달래요. Cepacol. Cepacol? Cepacol이 뭐지? Cepacol이라고 얘기하지 않았어요. Cepacol. Cepacol. 이렇게 얘기해요. <laughs> 도대체 뭐지? 정말 처음에 뭔지 몰랐어요. 근데 얘기를 계속 하다 보니까 그게 cough drop이었어요. Cough drop이거나 아니면은 내가 sore throat이 심할 때 먹는 relief candy 같은 거예요. 목 캔디. 목 캔디를 말합니다. 목 캔디. 그래서 이게 목 캔디가 정말 soothing의 작용이 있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Ricola 막 이런 것도 보면 이 사탕 이름이 이거는 Halls잖아요. 이건 Ricola예요. 그래서 brand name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보면 각각의 작용의 목적별로 soothing도 있고 cough drop도 있고 뭐 이런 식이에요. 그래서 여기에 보면 이거는 Cepacol이라는 브랜드죠. Cepacol. 그리고 이거는 Strepsil 이렇게. 근데 이거를 통틀어서 어떤 것이든 건 간에 사람들이 이야기할 때는 Cepacol 아니면 lozenges라 그러는 거예요. Lozenges? 뭐 이게 보이죠? Relief lozenges. 처음에 이 lozenges 때문에 정말 이게 되게 발음이 정말 익숙하지 않잖아요. Lozenges의 Cepacol이라고? <laughs> 저의 머리에 이게 뭘 얘기하는 거야? 결국에는 cough drop을 말하는 거지. 너 캔디가 필요한 거지. 네 이 relief할 sore throat relief할 뭐지? 캔디가 필요한 거지. 이렇게 해가지고 다른 식으로 의사소통을 해가지고 결국엔 이렇게 했는데, 자, Cepacol, 그 다음에 Ricola, Halls, 그 다음에 제가 발음하기 제일 별로 안 좋아하는 lozenges, sore throat lozenges. Lozenges가 Z하고 G가 들어있잖아요. 이게 같이 섞여 발음 나오니까 lozenges 뭐 이렇게 돼요. 그래서 발음하는 저도 너무 힘들고, 그러니까 특별히 여기에서 Z 발음이 제가 되게 익숙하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조신도 여기는 조신 뭐 이런 식으로 발음해야 되는데 잘 안, 이게 내가 느끼는 이 발음과 그 사람들이 느끼는 이 발음하고 너무 차이가 있어가지고 간단한 건데도 못 알아들을 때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저는 이 발음을 진짜 안 좋아해요. Lozenges. 그래서 저는 다른 이름으로 불러요. 간편하게 Cepacol 아니면은 그냥 cough drop 이런 식으로. 그리고 하나 더 알아서 보자면 diarrhea가 있을 때, laxative. Laxative. Laxative는 어떤 게 있나? Laxative 되게 많습니다. 이게 Miralax예요. Miralax. 이 Miralax는 laxative예요. Laxative는 설사하게 만드는 거죠. 그걸 뭐라 그럽니까? 한국말로 갑자기 생각이 안 납니다. Miralax, laxative, Dulcolax, 그리고 stool softener라고 부르는 것들도 있죠. 좀 배변을 조금 더 부드럽게 해주는 거. 그래서 laxative는 정말 정말 더 이렇게 loose하게 만들어주는 것들을 laxative라고 많이 하는데, 여기 나오는 Miralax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 Mutacil, 이거 Metamucil, Metamucil도 nursing home에서는 좀 많이 봤어요. 그리고 병원에 와서는 Dulcolax suppository, 그 다음에 stool softener는 senna 많이 봤어요. Senna. 그 다음에 Dulcolax는 또 캡슐로도 많이 주고요. 그래서 Miralax는 laxative다. 그러면 Maalox를 쳐볼까요? 자, Maalox는 달라요. Maalox는 antacid예요. 여기 보면 antacid면서 그 다음에 anti-gas liquid예요. 그래서 이거를 Mylanta라고도 부르죠. 아니면 뭐 Mylanta, Maalox. Mylanta 아니면 Maalox라고 불리는 거는 antacid는 anti-gassing이고, Miralax라고 부르는 거, Miralax라고 부르는 건 laxative예요.
두 개 헷갈리시면 안 돼요. <laughs> Maalox, MiraLAX 헷갈리시면 안 돼요. 그러면 서로 아주 상반된 결과를 가져오는 약을 주시는 거기 때문에 이 두 개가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여기 있다. Seco, Senokot, 이게 senna예요. Senokot 이거를 우리가 보통 senna라고 많이 부르거든요. 그래서 이 senna도 stool softener예요. 그래서 stool softener를 치면 이것저것 많이 나와요. Stool softener. 그리고 이거를 먹는다고 바로 나오진 않지만, 그래도 꾸준히 먹여 주셔야 특히 노인분들은 이것 때문에 고생 많이 하세요. 변비 때문에. 그래서 이 stool softener로는 이렇게 빨갛게 생긴 요걸 ducosate라고 얘기 많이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나오는 게 있고, MiraLAX도 마찬가지로 뭐 laxative 뭐 이렇게 얘기할 수 있지만 Colace도 마찬가지예요. 어디 봅시다. Senna. 요 senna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senna, 그리고 절대 헷갈리지 마실 건 Maalox랑 헷갈리시면 안 돼요. 여기 이거랑 헷갈리시면 정말 화장실을 들락날락하는 여러분의 환자를 보실 수 있습니다. 속은 막 쓰려오는데 이 약을 달라고 했는데 다른 약을 줘서 화장실을 들락날락거리는 거죠. <laughs> 이렇게 되는 일이 생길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저 경험에 제가 처음에 여기 왔을 때 OTC를 잘 몰라가지고 당황했던 그런 경험들, 그리고 지금도 여전히 발음이 안 되는 것들도 있어요. 근데 그냥 발음이 안 되는 걸 막 고치려고 하다 보면 고쳐지는 것도 있는데 안 고쳐지는 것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걸 다른 방법으로 표현하는 저만의 방법을 이제 찾거나 아니면 설명을 합니다. 이걸 말하는 거지? 이런 식으로 설명을 해가면서 서로가 원하는 걸 이루는 거잖아요. 원하는 걸 찾아가는 거잖아요. 그렇게 찾아가는 방법을 조금씩 배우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첫 번째 영상은 뭐 실패했지만 <laughs> 이번 영상은 OTC, 헷갈리는 OTC 이걸로 여러분들을 찾아뵀어요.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제가 원래 하던 게 잘 성공하면 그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그럼 여러분 모두 안녕히 계세요. Bye.